한국의 2차전지 기업들은 적어도 수치적으로는 중국의 경쟁자조차 되지 않습니다. 중국의 CATL, BYD 등은 이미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압도적인 강자가 됐습니다. kotra에 따르면 최근 3년간 미국의 리튬이온 배터리 수입 동향에서 중국이 70.4%, 한국이 8.2%로 안타깝게도 현재 한국 기업들은 중국의 경쟁 상대조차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기술력을 통해서 경쟁을 높여야겠죠. 최근에 인천 청라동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 사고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마 열폭주 현상으로 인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화재의 벤츠 차량에 쓰인 것이 중국산 배터리인 만큼 한국 기업이 열폭주를 막을 수 있는 배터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중국의 경쟁 우위를 가져갈 수도 있겠죠. 경제 논리도 여기에 적용이 되는데요. 전기차 기업들은 잘못해서 리콜을 하게 된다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배터리 제조업체들은 다양한 안전장치들을 추가하고 있지만 대부분이 외부적인 장치에 의존하여 열폭주를 완전히 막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은 열폭주를 차단해버릴 수 있는 신기술을 발표했고 무려 nature communication에 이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회사 내부에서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고 논문의 영향도 점수인 altmetric도 200에 육박합니다. LG화학이 발표한 이번 연구의 핵심은 안전 강화층 SRL입니다. SRL은 전극과 집전체 사이에 삽입돼서 배터리 내부에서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전류를 즉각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1마이크로미터 정도로 사람 머리카락 지름의 100분의 1 수준이에요. 이걸 넣어서 과열 초기 단계를 차단시켜버리는 퓨즈 역할을 하는 거죠. 배터리 온도가 90도에서 130도 정상 범위를 벗어나게 된다면 바로 재료가 이제 열에 반응을 해서 분자 구조를 바꾸고 전류의 흐름을 억제를 해버리는 겁니다. 이 소재는 온도가 섭씨 1도씩 높아질 때마다 전기 저항이 무려 5000옴 증가합니다. 그리고 더 대단한 것은 가역적이라는 거예요. 가역적이라는 것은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온도가 내려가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왜 단순히 LG화학을 넘어서 외신에서도 와, 대단하다고 칭찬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해보죠. 어려운 게 싫은 분들은 지금 띄워드리는 이 시간대로 가주시면 됩니다. 연구진이 개발한 안전강화층은 Positive Thermal Coefficient PTC 소재인데 온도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SRL이 저항을 높여서 전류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2010년대 한 초반부터 PTC 소재를 사용하면 열폭주를 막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연구들이 개념적으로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배터리와 제조 공정에서의 호환성이라든가 잠재적인 부작용 또는 상용 배터리의 시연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상업적으로는 채택되지가 않았어요. 원래 영리 기업들의 목적은 돈을 버는 것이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기존 제조 공정에 호환되어서 최대한 코스트를 낮춰야 됩니다. 새로운 공정을 만약에 넣어버리면 장비도 새로 사야 되고 투자금도 들잖아요. 비유를 하자면 유튜브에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 카메라도 사고 새로 게스트도 섭외하고 또 스튜디오도 바꾸고 이런 것보다 그냥 subject를 우주에서 공학으로 pivot하는 게 훨씬 더 cost가 덜 드는 일이잖아요. 이거랑 비슷합니다. 아무튼 figure 1을 보시면 cathode의 바로 아래에 아주 얇게 SRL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SRL은 알루미늄과 전극 사이에 얇게 삽입되어 평상시에는 배터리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하지만 배터리 내부에 문제가 발생해서 온도가 섭씨 100도씨에 도달하면 SRL이 저항을 급격하게 올리면서 전류의 흐름을 차단해 배터리가 더 이상 가열되지 않도록 막습니다. SRL의 구조와 성능은 이 그림에서 보실 수 있는데 SRL의 핵심 소재가 폴리티오펜이에요. 이 물질은 열이 가해지면 구조가 변하면서 저항을 증가시킨 특성이 있대요. 논문에서는 폴리티오펜의 변형을 통해서 적정 온도에서 SRL이 효과적으로 작동하도록 설계했습니다. 폴리티오펜은 플라스틱 같은 고분자인데 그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옆에 있는 가지 같은 것들, side chain이란 게 있어요. 연구진이 이 가지들을 조절해서 약 섭씨 100도씨에서 열폭주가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한 거죠. 이 온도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과열되기 시작하는 초기 온도랑 정확하게 일치하거든요. SRL에 적용된 폴리티오펜 변형체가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저항 역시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SRL이 정상적으로 작동함을 증명했습니다. 근데 이거 뭐 실제 공정에서 쓸 수 있긴 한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figure 3에서는 SRL을 적용한 배터리의 충격 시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G화학은 3.4A시의 pouch cell 배터리를 충격 테스트했으며 이 테스트에서 안전강화층을 적용하지 않은 경우 63%의 배터리에서 폭발이 발생했어요. 하지만 SRL을 적용한 경우 폭발률이 10%로 급감했습니다. 엄청난 수치죠? 무엇보다 실제 양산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roll-to-roll 공정을 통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하루에 최대 5km의 SRL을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1년간 LG화학의 주가는 30% 이상 하락하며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막 솔직히 좋은 기술이 나오더라도 당장의 주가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드러나게 되기 마련이에요. LG화학의 이번 연구가 정말로 실제 배터리에 딱 적용이 될 때, 그때가 되면 시장에서 이제 인정도 받게 될 것이고 이미 킹 반영이 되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tech economy가 중요한 겁니다. 좋은 기술을 가진 기업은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성장합니다. 좋은 기술을 가진 기업은 결국 장기적으로 우상향해요. 사람의 인생도 그렇잖아요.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미리 준비한 사람뿐입니다. 준비가 안 된 사람은 기회가 와도 못 잡아요. 좋은 기회가 와도 다 놓쳐버립니다. 그때가 돼서 준비하면, 그때가 돼서 만들면 늦습니다. LG화학의 기술 역시 지금 당장엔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더라도 이 기술이 접목되고 성과가 쌓여갈 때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겠죠. 근데 요번 기술은 다른 기술보다는 그 시기가 조금 더 빠를 수도 있겠습니다. LG화학의 이종구 CTO는 말했습니다. 이 연구는 단기간에 양산에까지 적용할 수 있는 가시적인 연구 성과다.